우리 찬송가 379장입니다. 379장 함께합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도 내 앞에 험산 줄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호세아서 제13장 함께 통독합니다. 교만한 또 허세 부리는 에브라임을 향한 하나님의 책망입니다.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교만과 허세가 가장 하나님을 가깝게 하는 일을 방해하는 장애물입니다. 오늘 같이 한번 통독하면서 우리 자신을 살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coughs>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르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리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염통 거풀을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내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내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 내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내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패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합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명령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네 눈앞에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밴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하나님, 교만과 허세가 얼마나 무서운지 임신하여 뭔가 자식들을 낳을 것 같은데 배가 갈라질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아름다운 멋있는 집을 지은 것 같은데 동풍이 불어서 한순간에 참으로 회오리 바람으로 날려버릴 것이라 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겸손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의무와 책임에 더 충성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권리는 주님께도 올려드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기 에브라임이라고 말하는 이스라엘은 또 유다, 이제 유다까지도 <clears throat> 다 이제는 내포한다고 보아야 되겠어요. 원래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의 수도인데요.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 에브라임 지파에서 여호수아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가 사실은 숫자적으로도 가장 많고, 그 다음에 가장 용맹한 지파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유다를 통틀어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을 말할 때 대표적으로 에브라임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렇다면 뭐 유다는 이 속에 포함되지 않나? 그건 아닐 거예요. 전체적인 유다를 한 묶음으로 우리가 보면서 오늘 이 시대의 우리의 모습도 한 묶음으로 보는 게 좋겠어요. 에브라임의 교만과 허세 우리에게는 없나요? 여기 본문에 보니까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다. 에브라임이 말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글쎄요, 앞에서 떨고 뒤에서는 또 뭐 욕할지도 모르겠지요.
오늘날 내가 말하면 다 들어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요. 마치 자기의 생각이 옳은 것처럼 판단하고 용맹을 떨치는 것처럼 자기를 높이는 그러한 교만과 허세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살아가겠죠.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하니까 그 길 가겠죠. 괜찮다고 하니까 허세 부리겠죠. 이래서 내 자신을 알라라고 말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어요. 하나는 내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비추어 보면서 아, 나에게 이런 부분이 있구나 깨닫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믿음의 눈으로 보면 이 모습이 곧 내 속에 감춰져 있는 타락한 우리 인간의 모습이라는 말이에요. 지금도 교만과 허세가 여러분은 없나요? 우리 안에는 없나요? 사실 하나님 앞에 정말 온유하고 겸손하지 않으면 주님과 연합하여 주님이 내 안에서 살고 내가 죽지 아니하면 우리는 여전히 교만과 허세가 어느 순간 불끈불끈 올라오죠. 그래서 자기 멋대로 행동하지요. 이런 일들이 우리 안에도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본문에 보면 이러한 교만과 인간의 허세는 이슬 같다 그랬어요. 쉬 사라지는 이슬 같다. 처음에는 영롱한 빛을 비추잖아요. 그냥 새벽녘에 보면 반짝반짝반짝 하는데요. 해가 딱 뜨면 금세 사라져버리죠. 다시 말하면 스스로를 높이고 스스로를 대단한 것으로 여기고 내 말이 맞아, 이것이 진리야 라고 하는 사람들은 금세 사라집니다. 오래 가지 못해요. 네. 금세 사라지고 그 다음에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다. 쭉정이다 이거죠. 여러분, 광풍이라고 하는 것은 바람을 심은 자가 광풍이 거두는 거라 그랬어요. 결국 교만과 허세는 헛바람이라는 것을 여기 오늘도 선지서의 그 언어로 표현되는 거죠. 비유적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헛바람 들어간 사람은 광풍을 거둬요. 그래서 회오리 바람에 한번 불면 어떻게 되나요? TV를 보니까 송아지도 올라가더라고요. 송아지도 올라가, 집채도 그냥 휘몰아쳐서 올라가고. 그래서 송아지가 없어지면, 우막이 덮치면요, 송아지가 올라가서 없어졌어요. 어디 저 먼 곳에 몇 킬로 떨어진 곳에서 떨어졌다는 거예요. 거기서 발견했다는 거예요. 뭐 이와 같이 광풍이라는 것은 토네이도를 말하지 조금 세게 부는 바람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쭉정이 같이 사라져버려요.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거창하게 보이는데 금세 사라져 버리죠. 네. 그래서 여기 본문에도 보면 15절에도 보면 비슷한 내용이에요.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에서 그래도 리더 지파 여호수아도 나오고 강대한 나라, 강대한 지파니까 뭐 많은 지파들이 숭배하고 그냥 그 눈치 보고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말하면 다 다른 지파가 떠니까. 그런데 그래서 뭔가 대단한 성공적인 지파같이 보이지만 그러나 동풍이 오리라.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랬어요. 광야에서 일어나는, 이게 회오리 바람을 말하는, 이 토네이도를 말하잖아요. 여호와의 바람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우리 자신을 포장하는 모든 것들, 스스로 잘났다고 하는, 잘난 체하는 이런 모습들을 가만히 보면 허세예요, 허세. 아직도 철들지 않은 모습이에요. 정말 철든 분들 보면, 원숙한 인격자들 보면 항상 겸손한 특징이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사람을 대할 때도 항상 상대방이 어떤 존재이든 존중해주고, 심지어는요 홈리스가 이렇게 만나도 우리는 따뜻하게 인간적으로 우리가 대해줘야 돼요. 어떻게 하다 저렇게 된 거예요. 못 깨달아서 알지 못하고 헛되게 살다가 그렇게 되었고, 또 때로는 정말 어려워서 홈리스가 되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교회 주변에 홈리스들이 많아요. 제 마음에는 항상 그들이 좀 안정적으로 뭔가 정부의 도움을 받든지 해서 좀 잘 어떻게 남은 생에는 살아야 될 텐데, 그런 안타까운 마음. 새벽기도 나올 때마다 꼭 옆에 차들이 있어서 보면 그 속에 모든 짐들을 다 보면 홈리스예요. 자동차 하나 가지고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그래도 여기 교회 마당에는 누가 뭐라고 안 하니까 거기에서 자는 거예요.
그리고 핸드폰은 또 가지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그 핸드폰을 차지를 우리 교회에 와서 하거든요. 그냥 저는 하라고 그냥 놔두지 뭐 얼마나 쓰겠어요. 핸드폰 차지하는데. 예. 그리고 샤워도 해요. 그래서 항상 보면 그 물기가 거기 밑에 흥건해 있다고요. 뭐 그들이 쓰면 얼마나 쓰겠어요. 예. 그냥 놔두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주 마주대야 하고 때로는 내가 목사인 줄 아는지 모르는지 인사를 해요. 홈리스의 모습이 아니에요. 저를 보면 good morning하고 hi하고 인사를 해요. 어제도 이삿짐을 나누는데 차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웃어줬더니 막 good morning 하면서 전혀 홈리스의 모습이 아니에요. 모든 몰골은 홈리스인데 말하는 건 사람이 따뜻하게 대해주면 그분들도 인간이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의 바람, 헛바람 들어가서는 안 되고 여기 여호와의 바람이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의 바람, 하나님의 생기, 성령의 바람이 들어가면 달라질 거예요. 인생이 달라집니다. 토네이도가 하나님의 바람이 되면, 여기는 심판의 바람이지만 헛된 교만과 허세를 부리는 하나님의 바람은 심판의 바람이지만 믿는 자들 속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바람은 저는 여호와의 생기, 성령의 충만이라고 저는 해석하고 싶거든요. 성령 충만을 우리가 여호와의 생기라고 표현을 하는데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면, 성령 충만하면 우리도 올라가요. 토네이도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요. 강력해요. 이걸 두나미스라 그래요. 이게 능력이라고 해요. 권능이라고 그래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 두나미스를 받고, 성령을 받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일어나요? 올라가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세계를 향해서 뛰어가는 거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기 위해서 바람이 부는 거예요. 성령의 바람이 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뭐가 가장 행복하고 뭐가 가장 보람될까? 저는 이제 60대 중반이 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해요. 그리고 또 요즘에 그런 강연을 들으면서 노학자들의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clears throat> 아, 지금부터 얼마든지 최고의 황금기를 맞이할 수 있겠구나 생각하면서 무엇이 가장 아름답고 보람될까? 네.
자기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 이것이 물론 지금까지 제가 강조하고 설교하고 온 거지만 이제는 내 삶의 피부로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 소망 없는 자에게 소망을 주고 나약해서 엎드러진 자의 손 한번 따뜻하게 한번 잡아줄 수 있을까? 그것이 내 가정에서부터 내 아내, 내 자녀들에게 그런 아버지의 모습, 남편의 모습이 되고 우리 성도들에게도 그렇게 잡아주어서 정말 따뜻한 목자가 되고 이웃들에게도 정말 어떻게 그렇게 따뜻한 미소라도 던져주고 할 수 있는 대로 그리스도의 복음의 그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을까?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어진 이 사명, 이 거룩한 이 사명, 이 일을 쉬지 아니하고 열심히 감당하고 또 두 번째는 배우는 거예요. 계속 배우는 거예요. 배우는 사람은 성장한다고 그래요. 그렇죠? 그 말이 맞아요. 김영석 교수가 그 얘기예요. 세 가지를 잘하면 늙지 않는다 그래요. 첫째는 일을 사랑하라. 나에게 주어진 일은 하나님의 사명이거든요. 일을 사랑하는 자는 그것 때문에 내가 늙지 않는다는 거예요. 머리가 쇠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배우는 자는 성장하게 되어 있다. 자신이 언제 가장 많이 배웠나? 65세 이상 글을 쓰면서 강연하면서 더 배우고 더 연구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엄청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과 보람과 결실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도 계속 배우는 과정입니다. 설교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많은 책들을 저는 지금도 옆에다 노트에다 가장 써가면서 중요한 언어들, 단어들, 내용들을 써가면서 공부를 합니다. 너무너무 재밌어요. <clears throat> 그렇다고 무리하게 하면 안 되겠지요. 적절하게 시간 안배를 잘하고 육신에 너무 무리 해가 가지 않도록 이런 것들을 잘하면서. 세 번째는요, 나누는 자가 여러분 보람을 느끼고 행복해져요. 내 것으로 간직하고 꽁 하고 천국까지 갖고 가겠다가 아니라 있는 거, 하나님이 주신 거, 배운 거, 느낀 거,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 사랑, 이걸 할 수 있는 대로. 그런데 누구에게부터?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나누세요. 대부분 보면 먼 데 있는 모르는 사람들은 자주 뭐 이렇게 뭐 선교한다고 복음도 전하고 그러는데요. 예수님은 예루살렘부터 하라고 그랬잖아요. 예루살렘 가장 가까운 내 아내부터 내 남편에게 사랑과 따뜻함을 손길을 잡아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혹시라도 마음 힘들어하는 부분이 없나 살펴주고, 또 섬겨주고 여기에서부터 보람을 느끼는 세 가지예요. 일을 사랑하는 사람, 저는 사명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그 말을 하는 거겠지요. 네. 일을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계속해서 배우기를 즐거워하는 사람, 예, 배우는 사람 늙지 않는데요. 그 다음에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사랑과 은혜, 혜택들을 할 수 있는 대로 나눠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100세가 되어도 행복하고 늙지 않는다는 걸, 예, 그런 간증을 할 때에 이것이 기독교 정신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아주 기독교 정신으로 연결해서 간증을 많이 하고 다녀요. 지금도 이렇게 강연이 제일 많대요. 100세 넘으니까 더 많이 <laughs> 불러준대요. 아, 100세가 되어보니 무엇을 느끼시는가, 이 한마디 듣고 싶어서, 네. 제목도 100세가 되어보니. 네. 여러분, 아직 100세 되신 분이 우리 교회는 이 강의, 이 설교 듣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 그래도 어느 순간에 있든지, 저도 그래요. 누구든지 마찬가지예요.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이 세 가지를 놓치지 않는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사랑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언가, 나는 못합니다, 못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게 무언가, 이것을 하자는 거예요. 이것을 사랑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배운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열고 그리스도를 알자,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자. 여러분, 이러면서 꼭 학교에서 배우는 게 아니에요. 교재를 통해서도 배우고요. 또 책을 통해서도 배우고요. 예, 자기 나름대로 뭔가를 목표한 것에서 배우는 거죠. 예. 그리고 할 수 있는 대로 이런 은혜와 사랑들을 나누어 줄 때, 바람에 날려 이렇게 광풍에 휘날려가는 쭉정이가 아니라 결실을 얻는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회복해 주시고요. 그 근원이 마르는 사람이 아니라 근원의 샘이 날마다 샘솟듯 하고, 예, 하나님의 은혜 아래 점점점 자라가는, 성장하고 성숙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교만과 허세가 얼마나 무익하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불러오는가. 아버지, 교만은 그 속에 자기 중심이 있습니다. 허세도 자기 명예가 중심입니다. 하나님, 이것들을 무너뜨리고 오늘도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시고 성령님이 운행하시는 내 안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그래서 나를 통해서나마 남은 생애가 아버지 내 곁에 있는 자들이 참 유익을 얻고 힘을 얻고 그래도 행복했다라는 아버지 그러한 삶의 고백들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가정에서부터 또 우리 교회 내에서부터 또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참으로 이러한 아름다운 삶을 함께 나누고 격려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비록 환난의 때고 어려움의 때고 지금은 심히 참 전환기의 때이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성령님의 위로로 하나님 흔들리지 말게 하시고 쭉정이같이 이리저리 바람에 휩쓸리지 말게 하시고 견고하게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깊이 박고 주님이 주시는 것들을 열심히 배워서 익히고 아버지 주님이 주신 사명을 사랑하고 내가 무엇을 기여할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 교회 앞에, 아버지 주님 앞에 헌신하며 주님 앞에 아버지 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고민하면서 하나님 할 수 있는 대로 열매 맺는 한 날이 꼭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따뜻한 여러분의 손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한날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